오늘 설교의 제목은 최초의 사람들입니다. 퀴즈를 하나 내볼까요? 여러분 맞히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한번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한국의 첫 산타클로스는 누가 했을까요? 선교사님 중에 한 분입니다. 외국에서 들어온 선교사님이 한국에서 첫 성탄절을 맞이했을 때 산타클로스 분쟁을 했, 분장을 했는데 누구였을까요? 예, 어렵습니다. <laughs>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산타클로스 분장을 해서 이 땅의 성탄 문화를 가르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두 번째, 우리 목회자들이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자, 첫 성탄절을 드린 한국 교회는 어떤 예배당이고 지금 어떤 교회일까요? 네, 빨리 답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laughs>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서울에 있는 정동교회, 지금은 정동교회라고 불러지지만 베델 예배당에서 첫 한국교회 성탄절 예배를 드렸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에 준공이 됐고 우리나라 최초의 개신교회 예배당입니다. 한국 최초의 개신교 선교사 아펜젤러가 이 예배당을 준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다음을 한번 볼까요? 첫 성탄절 예배 순서입니다. 한번 볼까요? 천팔백팔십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베델교회, 여기서 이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성탄 예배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그때 세례를 받으신 분이 있었습니다. 김병옥 성도님이 세례를 받고 찬송한 다음에 스크랜턴 의사 선교사님이 기도를 하셨고 마태복음 일 장을 봉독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봉독을 스크랜턴 의사분이 다시 한번 하셨고 그 다음에 설교가 있었습니다. 주기도문이 있고 찬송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자 하는 찬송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축도를 드렸습니다. 이게 개신교가 처음 성탄 예배를 드릴 때 예배 순서입니다. 우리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중요한 사실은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한국에 처음으로 예배를 드렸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다시 한번, 첫 성탄절을 드린 교회는 어디 교회라고요? 예, 예, 정동교회입니다. 역시 우리 교회 성도님도 아이큐가 백오십이 넘어서 잘 외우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탄생을 하셨는데 예수님이 탄생, 왜 탄생하셨는가? 이게 중요하죠. 한번 저를 따라해 볼까요? 섬김. 우리 아동부 중고등부 학생들만 저를 따라해 볼까요? 섬김. 네, 오늘은 섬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을 우리 고등부하고 청년부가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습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자기 목숨을 내주시면서까지 사랑을 하셨죠. 그래서 이번에 잠깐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이제 예배드린 부서 중에 한 개 부서를 선정을 해서 주일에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화면 한번 잠깐 보여주실까요? 예, 배스킨라빈스 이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선물로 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룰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목사님들 나오실까요? 얼마나 잘 섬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얼마나 잘 섬기시는지 앞으로 나올까요? 자, 지금부터 가위바위보를 할 텐데 저희 교회는 꼴찌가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받습니다. 일 등이 아니고. 자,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습을. 얼마나 잘 섬기는지 무조건 져야 됩니다. 무조건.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laughs> 누가 이번에 당첨이 되셨죠? 아, 한 번 더 해야 됩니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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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타깝게도 연습이었습니다. <laughs> 예. 연습은 연습일 뿐이죠. 자, 이제 서로 이렇게 원을 그리시고 뒤로 돌아볼까요? 뒤로 도시고, 예, 원을 그려서, 예, 예, 그대로 서 계시면 되겠습니다. 위로 손을 올리시고, 자, 여러분, 우리 부서는 꼭 받아야겠다. 한번 함성을 한번 질러볼까요? 우리 부서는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어야 돼. 한번 소리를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시작. 네. <laughs> 네. 자, 우리 목사님들 잘 섬겨야겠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기면 안 되고 져야 됩니다. <laughs> 꼴찌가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돌아온 주일에 받습니다. 아, 긴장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잘 섬기시는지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예, 가위바위보로 해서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네, 한 번 해결이 됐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laughs> 받았습니다. 네, 목사님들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역전을 해버렸군요. 와, 대단합니다. 어쩐지 청년부의 응원 소리가 높더니. 네. 안타깝게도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는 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섬겨야 한다는 것이 성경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섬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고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마음이 힘든 사람들 위해서 쓰는 것이 바로 이 성탄절의 정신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성탄절 때 많은 선물을 받았을 텐데 행여 주변에 우리 친구들 중에 성탄 선물을 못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밥을 잘 못 먹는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은 그 친구와 함께 밥을 먹어주는 것, 선물을 함께 나누는 것이 바로 섬김의 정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성탄 선물을 할 때 성탄 선물의 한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써주시는 것이, 그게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참된 모습이죠. 두 번째로 한번 볼까요? 우리 장년 성도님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찬양인데요. 시작. 찬양. 네. 성경을 보면 천사들의 찬양을 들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천사들의 찬양을 최초로 들은 사람들은 목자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어떻게 찬양을 했을까요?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말씀을 가보시면 천사들이 어떻게 찬양을 했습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라고 했습니다. 영광과 평화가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찬양의 가사입니다. 여러분, 성탄절 노래를 많이 불러보셨나요? 성탄절 이 찬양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저도 올해처럼 이렇게 성탄절이 조용하고 정말 거리에 이 성탄 캐롤이 들려지지 않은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만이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 부를 수 있는 찬양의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의 문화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봉독해 볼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그렇게 축복해 볼까요? 당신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네, 얼굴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입니까? 네, 한 번 더 인사해 볼까요? 우리 성탄절 인사를 못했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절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사람들 중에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이 바로 성탄절의 정신이죠. 마지막 네 번째는 나눔입니다. 기쁨을 나누고 감사를 나누고 찬양을 나누는 것이 여러분 성탄절의 참된 정신입니다. 교회 안에 사람들끼리만 성탄절 문화를 즐긴다? 그러면 여러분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성탄을 모르고 성탄절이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이 나눠주는 것, 말씀을 나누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섬기며 나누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문화입니다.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 예배가 마친 다음에 식당에서 맛있는 떡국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맛있게 드시면서 기쁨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기쁨을 가지고 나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평화를 나누고 섬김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오늘 하루만큼은 이웃들이, 여러분의 가족과 친척들이, 친구들이 행복을 느끼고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기쁨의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얼마나 복습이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예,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